안녕하세요. R3garage. 오늘은 19년식 스팅어 차량의 준비엘이고요. 그 회원분께서 중고로 매입하신 겁니다. 중고로 매입하셔서 배선하고 너트 이런 거는 다 별도로 준비엘에서 구매를 가져오셨고요. 지금 on off 작동, 커스텀 배기 시공에 중고 제품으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신형하고는 별 차이는 없어요. 이렇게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다음 회원분이 대기하고는 있지만 중고나 신제품하고는 이렇게 그렇다고 차이는 안 나고 소리도 웅장하고 괜찮아요. 지금 열려있는 상태고 블랙 팁으로 했고 디퓨저까지 3.3으로 교체를 한 상황입니다. 매우 좋죠? 이상입니다. 이렇게 이거 닫혀있는 상태 매우 조용하죠?